할렐루야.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조카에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삼백십팔 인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 가신을 나누어 밤을 타서 그들을 쳐서 파하고 다메섹 좌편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 재물과 또 부녀와 인민을 다 찾아왔더라. 주전 이천 년경 가나안 땅에 북부 동맹군과 남부 동맹군의 가나안 남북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이때 롯은 물질적 번영과 성공을 추구했기에 가나안 남부 소돔성에서 살고 있었고 아브라함은 헤브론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북부 동맹군의 네 왕들이 남부의 소돔과 고모라성을 약탈할 때 롯도 많은 재물을 다 빼앗기고 아내와 자식들까지 비참한 포로 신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롯은 자식 같은 조카입니다. 비록 먹고 사는 문제로 헤어지게 됐지만 아브라함은 롯을 잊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롯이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구하러 발벗고 나섭니다. 북부 동맹군은 이미 여러 나라 족속들을 징벌했고 남부 동맹군까지도 초토화시킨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브라함에게는 어떤 공포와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헤브론에서 이백 킬로미터나 되는 단과 호바까지 쫓아가서 전쟁에 승리하였습니다. 가나안에 거주하는 모든 왕들이 그들에게 굴복했지만 아브라함만이 완전히 물리쳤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들과는 상대가 될 수 없는 초라한 군사력만으로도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롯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조금 다르게 보입니다. 이전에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 기근이 심할 때 애굽으로 내려가 목숨 부지하려고 아내도 누이라 속이며 우여곡절을 겪고 간신히 가나안으로 돌아왔던 졸장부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용기도 없고 지혜도 없고 믿음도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애굽에서의 사건을 통해 임마누엘 하나님을 경험하고 믿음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죽을 뻔한 위기에서 살아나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한 아브라함은 북부 동맹군이 전혀 두렵지 않았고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롯은 어떤가요? 아브라함과 함께 갈대 우르에서부터 동고동락하며 믿음의 길을 따라 나섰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애굽에서의 사건 이후에 롯은 재산의 증식을 맛본 후 오히려 세속적 가치관을 따라 소돔을 택하고 길을 떠납니다. 이것은 믿음의 퇴보를 말합니다. 한 사람은 애굽의 시련과 고난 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강해졌고 한 사람은 가지고 있던 믿음조차도 퇴보하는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완전해지고 온전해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영적인 전쟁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따라서 믿음의 성장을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사단은 호시탐탐 우리의 믿음을 떨어뜨리려고 유혹과 공격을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장이 멈춰지면 생존도 멈춰질 수 있습니다. 성장이 없다는 것은 생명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앙상한 존재만 남게 되겠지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에서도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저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기를 사모하십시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육체가 자라날 때도 성장통을 겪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통해 오히려 더욱 강하고 담대한 그리스도인으로 빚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인생 중 만나게 되는 고난과 시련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더욱 성장하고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분의 마음에 합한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